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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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ly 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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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xy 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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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ly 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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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xy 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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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.
차례가 되면 카드를 많이 먹으면 돼요.
네. 네.
알아서 느낌 있게.
네. 음흠.
알이니까.
누가 먼저 해요?
느낌 있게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아, 또 이겼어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왜 안 해?
뭐야, 왜 안 내?
해.
뭐든 불리하다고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
보!
가위바위보.
아이씨, 또 이겼어!
그냥 하지.
아유, 진짜.
짠.
슬프게, 씨.
괜찮아요, 쌤. 먹으면 되지.
차차 같아서.
먹으면 되지 뭐. 쌤, 이건 쌤.
아, 자.
저럴 땐 사도 없어.
아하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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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미야미.
때릴까?
한 대, 한 대 때려주면 안 돼? 한 대 때리면 안 돼?
이게, 이, 이게 한번 때려볼까?
이 기회에 한 번 때려주고 가면 안 되나?
울컥 침이 오르네.
이렇게.
야미야미.
오.
오.
Thank you, 쌤.
아, 이거 누가 나 많이 났으면 좋겠다.
왜? 세 개나 있어?
야미야미.
어, 아니 어떻게
어, 어이가 없어?
어이가 어이가 없네 진짜.
아, 사랑스러워.
사랑스러워, 완전.
둘.
자, 또 먹어봐요.
아하. 더 이상 먹지 마요. 먹게.
나도 두 장 한번 내서 가져가.
안 돼.
안 돼, 빨리 갖다 놔요.
야미야미. 아, 야미야미.
야미야미.
음.
이거 이상하네.
잘 섞었어? 지선쌤? 확실해?
나 아니, 안 섞었나 봐.
누가 섞었어?
난데? <laughs> 이상한데?
이상하네.
이상하네.
없는데? <laughs>
야미야미.
오.
안 섞었나 봐.
오.
그러게.
어.
아, 이 일을 어떡하나.
아, 이럴 수도 있나.
참.
아이.
어,
와.
음.
두 장만 가져가. <laughs>
우와.
음.
우와.
내가 가져가는 거야?
우와.
야미야미. 아유, 진짜.
드세요.
다 먹어? 이거 먹을 건데? <laughs> 야미야미.
야미야미.
반절이 먹고 싶다.
아하. 아하.
간절히 먹고 싶다.
먹어요, 얼른.
아, 먹고 싶다.
와우. 와우.
Yummy yummy.
오.
에이씨, 진짜.
자, 드세요.
먹고 싶다. 아이, 진짜 이런 것만 야미야미.
또 먹어요, 빨리.
야미 야미.
와하이.
큰 거 먹는구나.
그러게.
이런 거 안 먹는구나. <laughs>
야미 야미.
음, 일곱 장.
몇 장이야?
<laughs> 일곱 장.
진짜?
어, 일곱 장.
여섯 장인 줄.
현실 부정. 이제 현실 부정 와.
그러니까.
<laughs> 현실 부정해.
드세요.
그럼 많이 갖고 있었는데, 야미야미. <laughs> 씁쓸하네.
야미 야미.
아니, 사, 세 장으로 만족하려고.
<laughs> 횡하네.
<laughs> 그치? 이 세 장으로 얼마나 좋아. 만족하려고.
나 먹으라고? 어, 야미야미.
음. 많이 썼댔잖아.
나는 그냥 이 세 장에 만족할게.
웃어. 웃자면.
그럼.
<laughs> 웃고 있는데 자꾸 눈물이 나와.
아하이.
<laughs> 가을인가 봐. <laughs>
벌써 나야?
와우.
야미 야미.
아하이.
남 좋은 일에 자꾸.
좋지.
Yummy yummy.
아하이.
아유, 거기에 희망이 있는데.
자, 이것도 드세요.
음, 간절히 먹고 싶은데 이게 없어. 누군가 웃고 있을 거야. <laughs>
오호. 오호.
그렇게 주면 뭐해. 내가 못 먹는 걸. <laughs>
자, 먹어.
아, 작은 거 먹으라고?
못 먹어. 이거 먹어.
못 먹어.
에이씨.
아, 먹었어. 아, 먹었어.
아우, 나 세 장으로 끝내려고 그랬는데. 아유.
에이.
큰일 났네.
먹어.
아이, 그럼 안 되지.
덥석.
아이.
자, 줘 하나.
빨리 칠 내놔. 빨리 갖고 와.
칠이야! 둘, 아유, 씨!
빨리 칠 내놔.
아싸.
오.
아, 나 칠 먹으려고 기다렸는데.
다 가져갔어.
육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.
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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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ly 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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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.